보상비책의 보상 해결 확인하셨나요? 오늘도 여러분의 올바른 보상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척수종양 중 하나인 상의세포종 또는 뇌실막세포종에 대한 보험 보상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종양의 진단 결과에 따라 보상 수준이 크게 달라지는 사례를 살펴보고 효과적인 보상 청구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상비책이 보상을 해결할게요. 에펜디모마는 척수와 중추신경계에서 발생하는 종양으로 병리학적으로 양성종양, 경계성종양, 악성종양으로 나뉩니다. 현재 많은 의사들이 ependymoma를 양성종양 또는 경계성종양으로 진단합니다. 이에 따라 보험 약관상 일반암이나 고액암 보상에서 제외되거나 축소된 보상을 받는 사례가 빈번합니다. 담당 의사가 발행한 진단서는 보험사가 보상을 결정하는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의사가 양성종양 또는 경계성종양으로 진단하면 보험사는 그에 맞는 보상을 안내하지만 환자 입장에서는 진단이 정말 맞는지 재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병리학적 검토를 통해 종양의 조직학적 특성을 세부적으로 분석하면 보상의 근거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상의세포종을 일반암 및 고액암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저희 보상비책은 환자의 상의세포종 진단이 단순한 양성종양, 경계성종양 진단이 아닌 악성암 및 고액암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과거 상의세포종 관련 분쟁에서 임상 진단과 병리학적 결과를 종합하여 보상받은 사례가 충분히 존재하기 때문에 이를 참고하여 분쟁을 해결해드립니다. 보험금 청구는 단순한 서류 제출이 아닙니다. 의료적 근거와 법률적 해석이 요구되는 복잡한 과정입니다. 임상의사의 진단과 병리학적 검토를 효과적으로 활용해 보상을 받는 데 필요한 자료와 전략을 철저히 준비하세요. 보험증권, 진단서, 그리고 조직검사 결과지를 준비하여 문의 주시면 빠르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보상비책은 언제나 환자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보상 가능성을 무료로 확인해드리겠습니다. 빠른 상담은 해결의 첫걸음입니다. 감사합니다.